언젠간 뉴욕처럼 진짜 일 등 대구 대박. 진짜 일 등 대구 대박. 언젠가 파리처럼, 언젠가 뉴욕처럼, 언젠가 파리처럼.
해줄 수 있는지를 살펴봐 주십시오. 여기 있는 많은 의원님들, 우리 정말 선대위 회의를 여기서 한다는 건 단순히 상징적 의미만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의원 모두가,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함께 약속하는 것인 것을 어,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곳 대백 저 앞에 어, 비만 겨우 펴, 피할 것 같은 저 처마 밑에서 저는 매대를 깔아놓고 아르바이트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힘겹게 다녀야 했던 학창시절의 기억이 어, 아련해지기도 전에 지금 우리의 많은 지역 젊은이들은 이곳을 떠나고 있습니다. 대구가 젊은이들이 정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위해서 우리 임대윤 후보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함께 대구의 청춘을 위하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정 의원은 얼굴은 이렇게 곱상하게 생겼지만 매서운 수학 선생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일 번 박경미 의원을 잠깐 어떻게 말하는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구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박경미 의원입니다. 네, 제 헤어스타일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요즘 날도 더워서 여러분들 보기 시원하시라고 파란색 가발을 써봤는데요. 사전투표 투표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이 가발이 아니라 파란색 염색을 직접 하겠습니다. 제가 파란색 염색 꼭 해보고 싶거든요. 도와주실 거죠? 네, 사전투표 투표율이 대구가 제일 낮습니다. 오늘 여섯 시까지 아무데나 가서 신분증만 갖고 하시면 되니까는요. 꼭 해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네, 이런 구체적인 행위가 쇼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실상은 파란색 정당 더불어민주당이 지방선거 때 내걸었던 열다섯 개 공약, 그것을 지키겠다는 이런 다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너무 쇼라고 보지는 말아주시고요. 오늘 사전투표 꼭 해주시고 유월 십삼일에 대구를 파란색으로 물들일 수 있도록, 그래서 파란을 일으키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구도의 틀 속에서 나아가지 못한 과거의 과거의 대구와는 이 카메라 <laughs> 어, 예, 됐습니까? 예. 아, <clears throat> 존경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파란 크리스마스 유월 십삼일 Happy New 대구! Merry Christmas 육일삼 Happy New 대구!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유월 십삼일 이제 대구는 변화의 문턱을 넘어섭니다. 여러분, 좌절에서부터 새로운 희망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새로운 일자리가 넘쳐나는 경제시장 임대윤과 함께 나아갑시다. 여러분, 케이투 군사공원 이전하고 첫 번째 의무임을 여러분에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삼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이번 기회에 대구도 바뀔 수 있다는 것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승리를 두려워하는 용사가 되지 마십시다. 이제 대구의 변화를 우리의 가슴으로 확인하는 유월 십삼일을 되어주실 걸 바랍니다. 동성로를 지나다니는 대구의 청춘 여러분, 청춘 여러분, 여러분들의 만들어갈 미래를 여러분들이 유월 십삼일 스스로 선택하는 대구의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구의 청년들이여, 대구가 단단하고 든든하고 자랑스럽게 만들 시장 후보, 진짜 시장 후보 임대윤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대구의 청춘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국회의원 해봐서 압니다. 무대 올려놓고 발언 안 시키면 무지하게 사회 보는 사람 뒤에서 싫어합니다. 두 분 나오세요. 발언 안 하는 두 분 홍익표 의원님. 아니요, 해야 돼, 해야 돼. 어떤 분들은 홍익표, 홍준표 친한 줄 아는데 안 친합니다. 결이 다르고 질이 다릅니다. 성동구의 재선 의원, 더불어민주당의 정책통 통일 전문가 홍익표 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더불어민주당 정책지원단장 맡고 있는 홍익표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 서울에서 내려와서 칠곡에 가서 유세를 좀 하고 왔습니다. 지원 유세를요.
얼굴만 잘생긴 줄 알았더니 말까지 잘해요. 홍익표, 홍익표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돈 많은 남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다 가난한데 이 사람 때문에 평균 재산액 무지하게 올라갔어요. 그런데 정직하게 벌었어요. 창의적으로 돈 벌었어요. 뒤가 구리잖아요. 여러분, 저도 이렇게 돈 한번 통장 잔고에 넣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병관 의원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최고위원 성남 분당갑 국회의원 김병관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앞에 우리 선배님들께서 좋은 말씀들 많이 주셨습니다. 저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지알디피 전국 꼴찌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청년 일자리 없어서 이 대구, 경북 떠나도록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제 저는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년을 위해서 누구보다 앞장서고 있는, 앞장설 수 있는 우리 임대윤 우리 선배님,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대구 경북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삼십구 세 동구청장 후보 서재헌 후보가 있습니다. 어느 정당이 우리 삼십구 세 청년에게 우리 동구청장을, 우리 지방 구청장을 맡길 생각을 하겠습니까? 바로 우리 더불어민주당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임대윤 시장, 그리고 서재헌 구청장, 그리고 이 앞에 계신 여러분의 구청장과 함께 우리 청년의 일자리 많이 만들어서 더 이상 우리 청년들이 이곳 대구와 경북을 떠나지 않고 이곳에 정주하면서 아들, 딸 낳고 우리 어르신들 같이 모시면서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지역, 대구 지역, 경북 지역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서울, 경기, 부산으로 가야만 하는 그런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계속 말씀하시지만 우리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 지방자치 이루어내야 됩니다. 연방제 수준의 지금 계속 줄어만 가고 있는 출산율 회복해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동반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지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그리고 청년위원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청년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임대윤 시장 후보와 서재헌 동, 동구청장 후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중앙유세단 평화철도 일일일 평화철도가 곧 거제시로 출발할 시간이 됐기 때문에 마무리하면서 일부터 십까지 거기에 맞는 십행시를 짓고 제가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번 찍어주세요.
이,
이참에 바꿔주세요.
삼,
삼삼한 대구 만들겠습니다.
오, 사,
사람 사는 대구 만들겠습니다.
오,
오늘 이 순간 육일삼 지방선거에서 칠성사이다처럼 톡 쏘는 사이다처럼 팔팔한 대구 사람들이 나서서 구구한 설명하지 않아도 십 퍼센트 이상 차이로 임대윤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육, 칠, 팔, 구, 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재용 선대위원장께는 마이크를 제가 그냥 넘기고 저는 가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더불어민주당 후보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We will be back.
하리라 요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가 있어 꽃이 핀다.
아, 네.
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식사하세요, 식사.
저희는 저희 어디로 가요?
눌러요, 빨리. 저도 눌러야 할까?
아, 네네네. 하나, 둘, 셋. 임대윤 화이팅! 저도요. 임대윤 화이팅!
어, 됐어요.
우유빛깔 임대윤 화이팅!
우유빛깔 이재정.
고생하세요. 네, 화이팅!
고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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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 언니 예뻐요. 제가 만들었어요. 아, 훌륭하지 않아요? 원더풀, 원더풀 제가 만들었어요. 우리 애기 우유, 우유 박스 뜯어서.
팔십인데요?
에? 어, 고칼슘. 아, 이거 두유 내 거구나.
그럼 저희 중국팀끼리 같이 한번 사진 찍으시죠.
아이.
저희 중국팀끼리 사진 찍.
일 번, 일 번, 일 번.
이 사람 차 사람
아, 예, 예, 하세요. 우리 선거 운동원들하고 사진 한 번만.
아, 그래요? 같이 한, 같이 들어.
예,
예, 앞, 앞으로 가운데 쓰세요.
찍을게요.
자, 반갑습니다. 화이팅!
머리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많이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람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바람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자, 화이팅!
형님! 화이팅!
임대윤 화이팅!
자, 대구시
화이팅!
임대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